과거는 과거일 뿐 혜리, 꿋꿋한 일상 공개 한줌 허리 눈길. 논란을 이겨낸 혜리가 근황을 공개했다. 혜리는 3일 자신의 SNS를 통해 날씨 좋다라는 문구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혜리는 더워진 날씨를 엿볼 수 있는 과감한 패션 스타일링으로 시선을 모으고 있다. 무엇보다 한 주머리를 강조한 모습은 부러움을 자아낸다. 혜리는 최근 전연인 류준열과의 관계에서 홍역을 겪었다. 류준열과 한소희가 열애를 인정하는 과정에서 환승연애 논란이 불거진 것. 한 차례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그를 응원하는 메시지가 늘고 있다. 한편 혜리는 현재 영화 열대야 촬영에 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